네, 뉴스프리존 엔에프통신 미디어 소식 김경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전 세계 사십만 명의 종사자를 보유하고 있는 인터컨티넨탈 호텔스 그룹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아이에이치그룹이 한국관광고등학교 학생 스물한 명을 선발해 일기 아카데미 과정에 들어갔다고 합니다. 학생들이 포부를 들어보고 아이에이치그룹 관계자를 만나 이모저모를 들어봤다고 합니다. 김정순 뉴스캐스터입니다.
이천십육 년부터 사회공헌활동 프로그램을 운영 중인 인터컨티넨탈 호텔스 그룹이 한국관광고등학교 아카데미 일기 발대식을 가졌습니다.
있는 일터에 취업해서 나가는 거를 제가 도와드릴 거고요. IHG 아카데미가 도와드릴 거고요. 평택시에 오픈하는 보코호텔에서 여러분들의 꿈을 펼치기 위한 전초 기지로 그 역할을 잘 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스물한 명이지만 오십 명 넘게 인터뷰를 하기 위해서 막 시간을 쪼개고 밤 열 시까지 인터뷰를 했다고 들었거든요. 그 다음에 또, 어, 업무 때문에 또 일정을 변경해 가면서, 어, 이렇게 특별하게 인터뷰를 해주신 우리 황지혜 인사매니저님께 진짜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날 인터컨티넨탈 호텔스 그룹 이병학 홀리데이 인 익스프레스 서울 홍대 호텔 총지배인은 일기생 스물한 명에게 임명장을 주고 교육에 앞서 글로벌 호텔 시스템을 알려주기 위해 현장 투어에 들어갔습니다.
특히 호텔 산업은 인력이 절반 이상을 차지하는 굉장히 인력 집중적인 사업이기 때문에 이런 지역의 인재들을 지역의 호텔에 취업을 시키는 게 가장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앞으로 이 년 동안 진정한 환대 서비스 기법과 글로벌 호텔 운영 스탠다드 등 인터컨티넨탈 호텔스 그룹만이 특화된 독점적 호텔 교육 기술이 제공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특정 교육 프로그램을 마치고 나면 저희 호텔들로 이제 실습 전환 배치가 되고, 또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까지 저희가 취업 연계를 해서 실제로 학생들이 일을 할 수 있게끔, 다만 일 순위는 저희 호텔 브랜드여야 하고요. 그리고 만약에 저희 호텔 브랜드를 원하지 않고 다른 브랜드로 가는 경우에는 저희가 다른 브랜드에도 저희 IHG 아카데미 수료증이 공신력이 있어서 얼마든지 취업이 우선순위로 가능합니다.
어, 취업률은 높다고 했는데요. 혹시 또 이직률도 있나요?
IHG 아카데미 졸업자들의 경우에는 로열티가 굉장히 높은 사람들이라 사실 거의 이직이 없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발대식은 지난 이월 평택시가 지역 관광인재 육성과 고용 창출을 위해 다양한 업무 협약을 체결한 뒤에 따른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번 아카데미 프로그램은 그 호텔 건립과 연계돼 추진되고 있어서 어, 한국관광고등학교 학생을 비롯해서 우수한 평택시 인재들이 등용되는 기회를 갖게 되는 점에서 지역사회 공헌화 사업의 가장 우수한 모델로 평가받게 될 것입니다.
현재 평택시는 내리문화공원 인근에 오성급 호텔을 유치하는 등 평택국제관광휴양지구를 개발할 계획을 갖고 호텔 브랜드 아이에이치지 보코 개발사인 세라핌 디벨롭먼트와 엠오에이를 체결했습니다.
현재 저희는 평택시와 아이에이치 적극적 협력으로 인해서 많은 진척이 되고 있는 어, 평택국제관광 휴양지구에서 오늘 발대식을 가진 이 일기 분들이 많은 인재로 성장하셔서 저희 속에서 많은 일들을 하실 수 있는 기회를 드릴 수 있도록 세라핌 디벨롭먼트는 최선을 다하고 앞으로도 지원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어, 오늘.
이에 따라 인터컨티넨탈 호텔스 그룹은 세라핌 디벨롭먼트와 함께 한국관광고등학교와 국제대학교 산학협력 끝에 수료한 지역 내 학생들을 우선 채용할 계획입니다.
또 한국관광고등학교가 제 꿈을 이루기 가장 좋은 학교라고 생각해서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제가 지금 관광 중국어 통역과인데요. 중국어 통역과인 만큼 중국어만큼은 완벽히 하자라는 음. 마음으로 중국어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고,
이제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정말 훌륭한 호텔리어가 되고 싶어 이번 정말 좋은 기회인 것 같아서 그런 각오로 응하고 있습니다.
음, 졸업 때까지 일 년 반 동안 네. 교육을 하고 바로 취업을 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시간을 허투루 보내지 않고 그 누구보다 열심히 과정에 참여하여 네. 훌륭한 인재가 되겠습니다.
한국관광고등학교 학생들을 위하여 화이팅!
화이팅!
지금까지 서울에서 김정순입니다.
입맛이 없네.
야채 먹기 싫은데.
슈퍼오닝으로 활기찬 아침을 시작하세요. 평택이 키운 신선한 농산물 슈퍼오닝. 슈퍼오닝으로 건강한 아침을 시작하세요.